자, 오늘의 공포게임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공포게임 중에 하나인 웰컴 투 구룡입니다. 분위기가 그지 같아요, 그죠? 아, 참고로 옷을 벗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전투조끼 4렙 입고 있는 거예요. 시작부터 지랄하진 아니 <laughs> 조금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 좀 이해해주세요. 어, 여긴가 본데? 나갔다 올게요. 열쇠는 가게에 맡겨뒀습니다. 입구 밖에 있을 거예요. 예, 가게가 여기군요. 가게에 맡겨뒀다 그랬나? 아까? 아하! 열쇠를 얻었어요. 열쇠를 얻었으니까. 오이씨! 야, 등 배겨. 근데 여기 안에는 이상한 소리 나. 왜 웅 이런 소리 나냐? 건물이 안 좋아. 뭐 물론 싸지. 오이씨! 아. <laughs> 아니 가스가 새잖아, 미친이. 여기가 3층인가? 아, 집이다 이제. 아, 그러네. 예, 제 방이래요. 이러면 오늘 1일차 끝난 건가? 오, 여기까지만 하면 되나요? 뭐임? 어, 여기 뭐 있다. 무서워. 집에 가고 싶은데 집주인 할머니가 미친. 현관문을 확인하는 게 좋겠어. 잠깐만. 뭐임? 자물쇠 뭐임? 어? 누구 있는데? 저기요? 문 연 소리 났어. 밑에 뭐 생겼다. 밤에 함부로 나가지 마세요. 출구를 찾. 집주인. 야, 집주인. 어? 야, 잠깐, 집주인 방에 사람 대가리랑 팔이. 미친! 에? 어? 열쇠 얻었다. 아, 제발. 안 돼. 어, 무슨 소리야? 뭔 소리야?
모임? 어우, 어우, 야, 어우, 야, 야, 아우, 벽에 바퀴벌레. 아우, 쉣. 아우, 야, 기분 나빠. 야, 걔가 계속 짖는데. 가스가 뭐 이렇게 많이 새? 전기세 많이 나오겠다. 왜 또. 후레쉬. 야, 후레쉬 끌 수 없어? 후레쉬 꺼! 마우스가 거꾸로 됐어. <laughs> 놀래가지고 마우스를 잡았는데 이렇게 잡. 저기요? 아, 깜짝 놀래라. 아, 야, 분위기 거지 같아졌어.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지랄 니은. 제발요. 갑자기 갑툭튀 싫어. 제발. 너무 무서워. 그만해. 고개 돌리지 마. 앞에만 봐. 도망가야 해. 도망가야 해. 도망가야 해. 도망가야 해. 도망가야 해. 오이, 오이, 반대쪽으로. 도망가야 해. 도망가야 해라고 했어. 도망가야 라고 했어. 도망가야 해. 도망가야 해. 나 뭔가 봤어. 잡힌 거네. 아, 잡힌 거네요. 예. 아, 잘 피했는 것 같은데. 자, 근데 이따가 쫄긴 일단은 거기까지는 없는 걸 알았기 때문에 달립니다. 그쵸? 대충 위치 알았어요. 아니, 아씨. <laughs> 앞에가 뭐가 있어가지고. 아, 얘 뭐야. 아니, 봉춤 뭐야, 이 미친. 깬 거야? 아니면은 그래, 잡힌 걸까? 아, 깬 거 아닌 거 같아. 그치? 오겠지? 자, 옵니다. 도망가야 해. 그대로 달려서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됐어? 됐어! 코드 5913. 우와, 씨! 아니, 그 친구야. 그 알려줄 거면은 굳이 거기 있을 필요는 없었지 않을까? 아씨. 그냥 알려주면 되지. 너는 아니, 왜 지랄이. 일단은 건물 밖으로 나왔거든요, 우리. 이제는 이 마을을 벗어나는 걸 목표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마 이제 나올 거야. 이제 귀신 나올 거야. 이제는 jump scare 할 거야. 뻔해. 이제 나올 것 같아. 이제 나온다. 나올 수밖에 없어. 이제 나올 거야. 봐봐요, 나온다고 했잖아요. 오케이, 이제 나갈 수 있나? 굿바이 구룡입니다. 아, 도전과제 땄어요. 실제로 건물인 줄 알았던 그곳이 알고 보니까 폐허였고 철거 직전에 굉장히 불미스러운 일도 많았었다고 하네요. 그 강제 철거를 자, 웰컴 투 구룡이라는 게임 한번 해봤고요. 네, 다신 안 할 게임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